자, 오늘 찍을 영상은 오랜만에 포켓몬 서버 탐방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 마인포켓 서버 이후로는 처음이지?
네, 맞죠.
어, 이 서버에서 배도리님이 또 해설자로 있다고 하셔서 참을 수가 없더라고.
그죠.
아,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도리님이 이 서버 굉장히 자세히 아실 테니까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와서?
예, 여기는 여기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요.
예예.
그리고 여기 이거 보시면 민트를 합성할 수 있대요.
어, 민트 합성 한번 해보세요.
네. 예, 민트가 없어가지고요. 이걸로 그 어, 민트다.
어, 민트 주시네. 합성해보라고.
네, 조용히 해보세요.
어, 합성해봅시다.
예, 예, 체험해 보십시오.
어, 운영, 운영자분이 주신 거예요, 이거.
예.
원래 시청자분들이 주시는 건 안 봤는데. 자, 이렇게 조합을 하면 랜덤한 민트가 나온다. 어? 랜덤 요소 환장하긴 하는데.
이쪽으로 넘어가 봅시다. 여기 보시면 이제 아마 전설합성이 그거 있지 않았나?
이건 딱 봐도 그냥 전설의 포켓몬 합성이나 메가링 합성, 환상의 포켓몬 합성 같은데 맞나요, 도리님?
그죠? 예, 예, 맞죠.
아, 맞나요?
제가 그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자신있게 말해주세요.
예, 예, 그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아, 그걸 말씀드리고 싶었나요?
예, 예, 예.
어, 왜 이렇게 못 믿었지?
어, 주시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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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주시네.
<laughs> 왜 이렇게, 아니, 도리님!
어,
예, 예.
왜 이렇게 못 믿어요? 어, 도리님 이거 이 값어치를 못 하시는데?
좀 아니지 않나.
아, 그러면 제가
그럼 한번 합성해보도록 합시다.
예, 예, 해보세요.
이런 컨텐츠가 있는 거 미리 알고. 오? 아.
아,
아. 전설로 바뀌는 게 아니라 아이템을 주는 거구나. 아.
뭐야, 어디 갔노?
나도.
어, 금왕관은 개사기 아니냐?
그만 가도 좋죠. 오, 개사기.
이거 육브이로 만들어주는 거잖아.
소방관이 나왔다고요?
뭐야.
그거 왜 나옴?
이거랑 바꾸실래요?
이러면 포켓몬 육성 난이도는 좀 쉬워지겠는데?
이로치 변경권이랑 바꾸실래요? 저 방금 주웠어요.
<laughs> 그거 내가 뿌린 거야, 멍청아.
아, 그래요?
<laughs>
아, 까비.
넘어가요! 자, 과연?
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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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나이트.
아, 저것도 조합해보라고? 이거 한 번에 해도 되나?
아, 뭉텅이로?
아, 되네. 다분히 나이트. 거북 나이트. 아, 이렇게 쓸모없는 걸 그냥 유도리 있게 할 수 있네요. 쓸, 막 남진 않겠네, 아이템이 막. 그 점은 낫긴 하다.
어, 이건
일단 포켓몬이나 키워보자. 포켓몬 서버는 포켓몬부터 키워야지. 이게 반야생이라고 들었는데? 일반 포켓몬 나오는 야상에 건축할 수 있는?
네, 맞습니다.
만, 맞나 보네요. 지금 말 슈네 뜨고 있어요. 지오디 말 보, 아니, 뭐야!
네.
<laughs> 아니, 몇 명이야! <laughs>
슬래시 알티 하면 랜덤적인 좌표로 이동할 수 있대요.
알티?
네, 슬래시 알티. 찾아오라면 이제 오른쪽에 있는 미니맵 보고 찾아오면 돼.
야, 숨어, 숨어, 숨어. 시청자들 쫓아오고 있어요. 숨어!
찾아오면 정성이다, 저건.
어, 어? 그거 한번 해볼까?
뭐요?
시청자분들 가장 먼저 찾아오시는 분한테 제가 특별한 아이템들, 이런 메가진화 아이템들 나눠드리겠습니다.
어, 그 찾아오냐고 저걸 좌표도 모르는.
온 김에 아공이 잡아야겠다.
아, 나도 잡아, 이제.
울먹이 키울 가치가 있을까?
제 계좌로 울먹이요?
근데 금왕관이 있어.
아니요.
육브이를 만들 수가 있어. 스타팅 포켓몬. 키울 가치가 있을까?
백 레벨 찍어야 되잖아요.
나쁘진 않다. 오, 보완하다!
그건 맞네.
오!
보바다! 비켜 에바라스!
내 앞에 지나간다!
왜 보바다가 나와? 시비 걸자마자. 어디야? 폰되면?
지금 옆에, 옆에 아공이, 옆에 아공이. 내 왼쪽에.
아니, 보바다가
왼쪽에.
내 왼쪽에 해변가.
있는데 뭘 아공이야.
아, 오, 보마다 지금 제가 잡고 있는데 뭐, 맨입으로?
호호.
오호, 마스터볼 있어, 나 지금.
잘 먹고 잘 살아라. 자, 시청자분들은 지금 제가 줄 수 있는 게 민트들이랑 전설 선택권, 그 다음에 메가진화 나이트들 금왕관 있거든요. 자, 가장 먼저 찾아오신 분한테 겁쟁이 민트 하나 드릴까? 좌표도 뜨고 있어요, 지금 좌표. 이건 못 캐가나? <laughs> 개지?
난 이런 서버 하면 그걸 꼭 해보고 싶더라.
밑에 뭐가 있는데요?
밑에 뭐가 있다고?
땅굴이다.
어, 진짜 땅굴 있어?
안녕히 가세요.
와, 대박. 어, 진짜? 와, 어, 뭐야, 왜, 뭐야, 뭐야, 얘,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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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너 뭐야, 언제 왔어? 이게 뭐야?
여기.
뭐지, 마술사인가?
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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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탄구 메탄.
어? 이건 못 참죠? 잡을 수 있을까? 음, 피를 깎아보자. 죽어버렸네. 어, 못 깎겠네. 그냥 한번 하이퍼볼 던져볼까? 하나, 둘, 아씨, 아,
Nope.
재민님 못 잡겠으면 말해.
기대했잖아.
내가 마스터볼 줄게.
마터볼이요?
예.
썼어요.
아깝네.
넘어가요! 어, 뭐야, 시청자분 찾아오신 겁니까? 자, 축하드립니다.
네, 겁쟁이 민트.
아, 당신도 찾아온 겁니까? 네! 오케이. 이분은 그만간 하나 주자. 자, 이렇게 찾아오시면 시청자분들 알아서 제 위치 찾아오시면 선물 드릴게요.
그,
둘기랑 이묵은 지금 서버 처음에 아직 좋은 포켓몬 서로 없지?
저 있어요.
네.
보만다?
짜잔.
나 이거 진행하면서 한 시간 반 동안 진행하면서 키워봐, 포켓몬. 둘이 싸울 수 있게 이긴 사람 상금 드림.
어, 키워서. 어,
어호.
둘이서 이긴 사람 한번.
갔다 옵니다. 기다려 보십시오.
어, 재민님 저는 왜 안 돼요?
저는 전설의 포켓몬 개 많잖아, 해설하면서 받은.
아, 이거 전설 아니에요.
얼마나 많냐면 저도 저도 해설 잠깐 도와주러 왔다가요. 레이스포스랑 고릴타 구의 머리띠 낀 거랑 엘리바레스, 조지 부시, 치와와 장모님이랑 뭐 이상한 거 다 받았어요. 이번엔 저를 첫 번째로 찾아오시는 시청자분에게 무려 전설 선택권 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잠시만, 이건 진짜 반야생이잖아. 나무, 나무.
그러네. 밤에 드래프트 잡으러 가야겠네.
어, 마, 아 맞네.
그래.
팔 세대가 나오네?
단 칼빙이 드래프트? 아, 못 참지, 이거.
어, 절대 못 참지.
왜 말했지?
둘기로 잡으러 간다. <laughs> 늉늉 상자. 마을을 만든 다음에 설치해봐라.
네.
어, 우리 마을 만들까? 그러면 나중에?
오, 나쁘지 않죠.
재민님 지금도 만들 수도 있어요.
오케이, 찾아왔누. 자, 먼저 오신 분이 이분이니까. 자, 아까 받아갔던 분이잖아. 그만간. 와, 그만간에 전설까지 받아간다고? 그럼 이분은 민트 두 개 드릴게요. 음, 나중에 조합해 가세요. 마지막은 숨겨놔야겠다. 이거 숨기는 거 되지? 설치되지? 아, 된다 된다 된다. 이 서버 뭐 오늘은 탐방기니까 이 서버 뭐뭐 있는지부터 쭉 확인하고, 야생 반야생 포켓몬 서버인 것도 알았고, 지금 포켓몬 키울 것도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결국 안 잡아도 포켓몬이 들어오더라고요. 아니, 뭔가 많아요. 야, 우리 마을 만들자.
그럽시다. 그 그냥 야생 아무 땅에서 만들면 될 거예요 아마.
야, 근데 도리야, 이건 네가 해야 돼. 나 튜토리얼 할 때 해설 때문에 티피당해서 튜토리얼을 못 봤거든? <laughs>
슬래시 튜토리얼 하면 가질걸요? 어, 안 가지네.
아, 진짜? 안 돼. 모르는 게 있거든. <laughs> 어, 감사합니다. 어, 바로 튜토리얼 하라고 보내주시네. 한 시간 플레이하고 하는 튜토리얼 갑시다. <laughs> 원래 이거 봐야 되거든. 그리스 신화에 따르면 사냥꾼인 오리온의 자만심이 하늘을 찌를 듯이 높아. 이 말을 듣고 화가 난 헤라가, 이건 누가 읽었겠냐 근데. 그리고 전갈은 오리온을 죽이려고 바, 안 읽고 바로 달리는 거 봐.
어, 스토리가 있었네요. <laughs> 어, 이런 게 있었구나. 어, 왜 괜히 스토리가 있나 했는데 이제 팀 선택을 할 시간입니다. 선택하신 팀에 따라 얻는 보상도 달라집니다. 선택한 팀의 스토리만 볼 수 있습니다. 각 영웅의 스토리를 확인해보세요.
방송 시작 오십 분 만에.
각 대표하는 포켓몬, 어, 조로아크랑 메가가디안, 메가레쿠자가 있는데 메가레쿠자는 좀 다르네요.
잘 된.
스콜피오는 패악한 오리온을 죽이기 위해서 헤라가 보낸 사신입니다. 어, 위인적인 사신. 꿈조차 스콜피오를 경외한다고 하네요. 야, 근데 야, 그럼 너희들 팀 정했니?
저는 레쿠자 했어요.
전 스콜피오요.
자, 오리온은 모든 사람, 신들이 기피하는 대상이며 모든 이들에게 경멸의 대상이며 또한 칭송받는 존재입니다. 라고 하네요.
그
아르테미스는 모든 정보가 미스테리한 힘입니다. 미스테리한 힘으로 오리온의 횡포를 막는 영웅입니다. 이야기만 들어보면 얘만 나쁜 놈이고 양쪽은 착한 놈으로 보이는데.
스콜피오가
난 그럼 요 메가가디안 할래. 오케이, 이제 시작. 어, 이제 시작. 넘어가요. 자, 모여 모여. 어.
뭐야?
구경할 사람 모여.
왜
기스매니아만 기달.
아니, 누가 또 의자 가져와서 앉아있는데?
얘는 무슨 배우는 기술이요.
<laughs> 뭔데 이것도 누가 가져와서 <laughs> 이러고 있는 건데.
올리요.
자, 선수분들 입장해주세요.
선수분들 저한테 티피에이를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와집니다.
뭐라, 손, 손님이
말 가.
하.
손님이 존나 많아요.
아니, 야, 이묵님 파티 개 좋은데? 나 비둘기한테 괜히 걸었나?
이묵, 이묵님 파티 좋다고?
아니, 비둘기 파티 뭐야?
나니?
뭐야, 세 마리로 해결한다? 그럼 둘기는?
짬밥 있잖아요.
아니, 어니부기는 뭐야? 비조프랑.
아니?
얜 또 뭐야? <laughs> 아, 혹시 몰라? 어, 레벨로 둘기가 찍어 누를 수도 있어, 잘하면.
됐다.
이묵이 버렌지나 있어요?
시작합니다.
뭐야, 버렌지나인데 왜 여기선 벌 차이로 나와?
그러게요. 저도 살짝 좀 놀랐어요.
비둘기 화이팅!
비둘기 화이팅!
파이팅 비둘기.
이십삼 렙 어니북이 대 오십사 렙 버렌지나 바로 컷!
순풍. 한방.
야, 졌다.
다음.
아,
순풍깔피.
나, 나, 나와라, 맵, 맥구리.
사십삼 렙? 어, 상성은 좋아요. 얼음 타입 잘 찌르면 버렌지나 혹시 몰라요? 어, 버렌지나 맹독 써요.
맹독. 이거 원시인 플랭크업 아니면 어, 풀 죽었네.
나가. 뭐야? 뭐야? 왜 풀?
버렌지나 풀 죽어서 못 때려?
아, 풀 죽었네. 아. 나가. 오, 얘 존나 아파.
얼음 없니?
어, 나가.
어, 탈출했어요.
뭐야, 오십칠 레벨 그 얘가 좀 무서운데?
오십칠 레벨 크리만 두두 등장.
하지마 순풍?
어, 왜, 왜, 왜,
야, 에, 에이스 포켓몬이야.
자, 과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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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바로 바꿔주서 맥구리.
나니?
어,
오, 맹독으로,
오, 맹독 씹어주는
맹독컷.
오.
판단.
심리전.
야, 머리 좋아.
둘기가 드디어 심리전을 사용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와,
얼음엄니로 마무리.
맥구리가 타입이 좋기 때문에 그쵸.
와,
이러면 순풍 거의 끝나거든요.
순풍이 뭐야, 무슨 기술이야, 근데.
초염몽. 저 플레어 드라이브 원콤 내고 반동댐 그래도 아파요.
들어가시고. 반동댐 좀 아프거든요.
여러분.
얘인가요?
마비노스 좋아요.
아, 근데 얘는 좀
격투 타입 네 배요. 조졌어요.
어, 인파이트.
초연몽 격투 타입 있으면 아, 예.
내가, 걔가 아니죠.
어.
얘죠.
크리만이었죠. 예, 예죠.
예.
얘였죠. 오, 인파이트 때리고 간다, 그래도.
까칠 피부 때문에 더 아파.
나도 있는데, 근데?
어? 얼음 타입
나도 있는데?
아니, 내 건 진행 안 하고.
찔렀어요.
나도 있는데, 난 있는데, 넌 없지! <laughs>
와, 크리만 먼저 내버렸으면 몰랐겠다, 진짜.
나, 나, 나와라.
아, 그쵸. 죽어 내밀기 해야죠.
응.
아, 얼음언니 빗나갔어요.
와, 그 와중에 빗나갔어.
빗나갔어요 심지어.
실화야? 아니, 지진?
그래도 지진.
예, 맘먹고리 딜이 상당히 센 편이거든요.
어이, 든든이다.
분배요.
어, 아,
같은 얼음 타입 반감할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제가 얼음에 진짜 취약해서 조합이.
근데 지진 있어요?
하지만,
어, 지진 급속까지.
지진급도.
마지막 남은
이러면
어, 얼음 없니?
크리만 얼음 효과 굉장히.
아, 근데 맞췄다.
어?
오!
뭐야?
용님?
오, 용린! 용린!
설마?
용린!
나머지 전부 다 원컵 내면 되거든요?
설마.
이거 내가 보기에는 버그 때문에 졌어.
아, 이모 진짜 크리만 때문에, 크리만 붙어냈으면 이겼겠다.
<laughs> 맞아.
결국 이목 승리.
우리 맥골이 왜 진화 못하냐고.
녹화는 여기까지. 오리온 서버는 한동안 계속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유바.